거기 어떻게 하고 싶은데요? 뭐 하고 싶은 건데요?
아니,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.
뼈 누르잖아.
아니, 예, 여기 뼈 뼈 눌러.
뼈 누르잖아.
아, 그럼 이게 갑자기 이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? 아니면 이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?
여기 나갈 때 뭐 들었어요?
그때 이거.
일로 와요. 여기 거기서.
아, 요거 이렇게?
이거 뼈잖아요.
네.
근육 이렇게 잡으라고요, 일단. 뼈, 근육 잡으라고.
네.
잡어. 팔 잡아.
네.
몸의 중심 낮춰.
네.
50대 50 더 벌리면서 낮춰.
네.
붙여.
아, 이렇게? 예, 예.
됐지? 자, 여기서 몸 맞죠?
예.
거기서 팔 하나 내려. 둘, 빼. 셋, 빼. 넷, 빼. 느낌.
아, 이렇게.
둘, 셋, 셋, 하나, 둘, 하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이렇게.
아.
그러니까 배운 거 하라고.